오늘 김장하는 날입니다. 오늘따라 날씨가 매우 춥네요. 오늘 지금 11월 15일인데 지금 진눈깨비인지 첫눈인지 지금 하늘에서 눈비가 내리고 있네요. 지금 이른 아침이에요. 지금 배추를 씻고 있습니다. 이 도예지에서 동생들이 왔네요. 지금 배추 김장 도와주러. 그 김장 도와준 품삯은 배추김치로 줄 겁니다. 과정은요. <laughs>
출연료 있어요?
네, 출연료 있습니다. <laughs> 저기 배추 저기 지금 씻어서 건져 놓는 마무리 작업이고요. 이건 지금 과정입니다. 하고 있는 과정. 여기는 지금 처음에 이제 손질해서 씻기 직전에 손질하는 방법이네요. 배추가 너무 많죠. 이게 한 140폭 정도 됩니다. 저희가 식구가 많아서 아들, 딸, 동생들 <laughs> 많이 해야죠. 먹죠. 그래서 이쪽에를 보면 여기도 아직 이게 가득 해놓은 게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씻고 있는 배추는요, 어제 저희 텃밭에서 저기 수확했습니다. 이 횡한 텃밭을 좀 <laughs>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이게 첫눈 조금 있으면은 눈이 눈으로 변할 것 같은데 날이 추워서. 이 배추밭 좀 보세요. <laughs> 이렇게 여기서 무도 이쪽에 두두두고 무고요. 이렇게 배추, 청갓, 파 이런 데서 다 수확했습니다. <laughs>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김장 과정을 배추 뽑고 손질하고 그리고 절이고 씻고 양념 속 만들고 버무리고 이런 과정들을 잘라서 한 영상에 담는 걸 아직 <laughs> 제작을 못해요. 그래서 이 순간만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쉽지만 제가 잠깐 이 과정을 <laughs> 입으로 소개할게요.
이 배추를 씻어 가지고요, 건조시켜서 이제 우리는 이게 뒷곁 창고에 가서 김장을 버무려서 마무리를 할 겁니다. 제가 뒷곁 창고, 거기는 우리 집에서 가장 지저분한 <laughs> 공간이거든요. 거기 보여드릴게요. 이게 뒷곁으로 가는 겁니다. 집에 도착해서 창고가 하나 있는데요. 저희는 제가 식재료 같은 거 창고 보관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 아이고, 여기는 아주 지저분한데 제가 어제부터 조금 준비해 놓은 배추 속 버무릴 준비입니다. 이거 청갓입니다. 이것도 저희 밭에서 수확한 거고요. 이거는 지금 배추 속 버무리다가 놔둔 거고, 쪽파, 무, 지금 이 영상으로 보니까 그러지, 무 지금 이 그릇이나 이거 양념 그릇이 엄청 큽니다 지금. 그리고 여기는 저희 이제 식재료 창고. 저희는 이제 식구가 많아서 이렇게 김치 냉장고도 2대 있고요. 실내에 있는 냉장고 외에도 옛날부터 쓰던 보조 냉장고도 있고요. <laughs> 아이고, 이거는 아주 비밀 공간인데, 이런 거 개복숭아, 작년에 닭장 곁에 개복숭아가 두 그루 있는데 엄청 많이 열려서 이렇게 저기 절임도 담아놓고, 이거는 제가 동치미 담아놓은 겁니다. <laughs> 이렇게 담아놨어요. 저 밑에는요, 바닥에는 파, 청각, 마늘, 생강, 사과, 배 조금 한쪽씩 이렇게 해서 제일 큰 통으로 두 통을 담아놨습니다. <laughs> 아이고, 이상한 비밀 공간까지 다 보여드리게 됐네요. 아이고, 얼른 배워서 제가 짤로 해서 과정을 보여드리면 좋을 텐데. <laughs> 자, 여기서 있다가 김장을 버무려서 할 겁니다. 다시 나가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보관할 무슨 저기들 땅에 묻어놨고요. 이거 같은 거는 이제 <laughs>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작년에는 여기다가 제가 동치미를 담았는데, 그냥 김치통에다 조그만 해서 먹으려고 두 통만 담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김장이 끝나면요, 여기가 아궁이 방이 있거든요. 우리 여기서 이제 아궁이에 불 떼서 어제 저녁에 저기 한증도 하고 그랬는데요. 이게 아궁이 방에서, 황토방에서, 아이고, 아침에 또 불을 떼고 있네요. 이렇게 해서 저쪽 우리 아궁이 방에 이제 김장하고 등을 지질 겁니다. <laughs> 이 아궁이에 불 때는 그 장작더미는 이쪽에 이렇게 장작더미도 많이 보관해 놓고 이렇게 매일 장작 한 서너 개씩 떼면 아주 방이 따뜻해요. <laughs> 아이고, 그냥 자랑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두서없이 말이 이상하게 됐네요. 자, 마지막으로.